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아산시는 시민들의 통행 불편을 해소하고 쾌적한 도시미관을 조성하기 위해 도로변 제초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각 지역은 온고 사거리에서 송악 사거리, 관광호텔 사거리에서 시민로 사거리 등을 중심으로 제초 작업이 실시됐습니다. 미래전략 문병록 과장은 이번 제초 작업을 통해 추석 명절 아산시를 찾는 귀성객들에게 깨끗한 도시 이미지를 보여주고 앞으로도 생활 쓰레기, 불법 광고물 정비 등 도시환경 분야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 정비를 통해 깨끗한 아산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